보니가 출전을 하겠습니다. 김정숙 handler가 이끌어주시는 보니, 보니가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니 출발합니다. 빠르게 엄청난 스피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한번 넘었던 허들을 다시 넘으면서 곧바로 다시 넘으면서 실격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 엄청난 스피드인데요. 아무래도 이 너무 빠른 스피드를 제어하지 못하면서 실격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handler에게 어떻게든 빨리 넘고 싶다고 말하는 듯한 보니의 모습. 자, 자신의 넘치는 이 흥을 좀 주체하지 못하면서 실격이 되고 말았던 보니였습니다. 아, 위브를 즐깁니다. 그리고 타이어. 아, 오히려 handler 보고 빨리 오라고 재촉하는 듯한 보니. 자, 한 세 번쯤 넘고 완주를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실격되고 말았던 보니.
번 주자는 소니아 박성근 handler가 이끌어주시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정정을 해드리겠습니다. 보니가 출전을 하겠습니다. 김정숙 handler가 이끌어주시는 보니, 보니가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니 출발합니다. 빠르게 엄청난 스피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한번 넘었던 허들을 다시 넘으면서 곧바로 다시 넘으면서 실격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 엄청난 스피드인데요. 아무래도 이 너무 빠른 스피드를 제어하지 못하면서 실격이 되고 말았습니다. handler에게 어떻게든 빨리 넘고 싶다고 말하는 듯한 보니의 모습. 자신의 넘치는 이 흥을 좀 주체하지 못하면서 실격이 되고 말았던 보니였습니다. 아, 위브를 즐깁니다. 타이어? 오히려 handler 보고 빨리 오라고 재촉하는 듯한 보니. 세 번쯤 넘고 완주를 성공했습니다.
소노 입장하겠습니다.
하지만 실격되고 말았던 보니.